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. 하나님, 요나야, 요나야, 요나야. 주여, 제가 여기 있나이다. 요나야, 너는 저 큰 니느웨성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거라. 저 니느웨성 사람들에게 너희가 너희 죄악을 회개치 않는다면 40일이 지나면 니느웨성은 무너져 멸망당한다는 사실을 외치거라. 요나는 마음에 생각합니다. 아니, 40일이 지나면 니느웨성이 무너진다고? 아, 그럼 니느웨 왕과 백성들이 다 죽게 되었겠네. 저 니느웨성 백성들은 누군가? 포악하고 악독하고 얼마나 우리 민족을 괴롭히고 죽이고 고통을 준 족속이 아닌가. 아, 잘 되었네. 정말 잘 되었네. 저 니느웨 사람들이 멸망한다니. 이 얼마나 통쾌한 일인가. 오 주여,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시네. 그려. 이 기쁨, 이 통쾌함. 요나는 생각합니다. 내가 만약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니느웨성에 가서 니느웨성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께 회개치 않는다 아니하면 40일이 지나면 니느웨성은 무너져 너희 니느웨성 사람들은 다 멸망한다는 이 사실을 내가 외친다면 니느웨 사람들은 나의 이 외치는 소리를 듣고 회개하고 악에서 돌이킨다면 저들은 멸망을 안 당하겠지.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들이 절대로 회개하면 안 되겠지. 정말로 회개하면 안 돼야. 저들이 멸망을 당해야 돼. 우리 원수 저 니느웨 사람들이.
회개하면 큰일이네. 그럼 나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갈 수밖에 없어. 그럼 하나님도 모르게 가만히 다른 곳으로 도망가자. 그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와서 요나는 그 배를 타게 되었습니다. 여호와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배가 바다 한가운데로 향해 할 때 갑자기 큰 폭풍은 몰아치고 배가 거의 깨지게 되었습니다. 사공들은 두려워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. 각각 자기 신을 부르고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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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살 수가 있어요? 나를 살려주세요. 나는 절대로 죽을 수가 없어요. 나는 장가도 한 번 못 갔습니다. 나는 이대로 절대로 죽을 수가 없어요. 나는 집에 어린 자식이 있어요. 아내가 기다리고 있어요. 나는 집으로 돌아가야 돼요. 나는 이대로 절대로 죽을 수가 없어요. 나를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용왕님, 이 풍랑을 잠잠케 하여서 나를 살려주세요. 부처님, 나를 살려주세요. 알라신이여, 나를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사람들은 각각 자기 신을 부르며 기도했습니다. 그때 선장이 여러분들이여, 물건을 다 바다에 던지십시오. 그래야 배가 바다에 가라앉지 않습니다. 사람들은 소중한 물건들을 다 바다에 던졌습니다. 요나는 배 밑창에 누워 깊이 잠들었습니다. 선장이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쩌자고 이렇게 자고 있느냐? 폭풍이 일어났어. 우리가 다 죽게 되었노라. 어찌하여 자고 있느냐? 어서 일어나서 너희 하나님께 구하라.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우리를 죽게 아니하리라. 선원들이 이르되 선장님, 이 풍랑이 누구 때문에 일어났는지 제비를 뽑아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. 그래서 제비를 뽑으니 요나에게 뽑힌지라. 무리가 요나에게 이르되 이 재앙이 너 때문에 일어났으니 너의 성명이 무엇이냐? 어디서 왔느냐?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냐? 어느 민족이고 어느 족속이냐?
나는 히브리 사람입니다. 하늘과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. 여호와께서 니느웨성에 가서 그 땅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라는 명령을 받았는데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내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로 도망갔다가 이 풍랑이 만났나이다. 이 풍랑은 나 때문에 생긴 일이니 어서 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십시오. 그러면 바다가 잔잔해질 것입니다. 그 사람들은 두려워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그렇게 하였느냐. 사람들은 차마 요나를 바다에 던지지 못하고 어떻게 해서라도 풍랑과 싸워봤지만 풍랑은 더욱더 흉흉해져 갔습니다. 무리가 여호와께 이르되 여호와여, 이 사람의 죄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. 무죄한 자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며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뛰놀던 바다가 곧 잔잔해졌습니다. 할렐루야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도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육신의 정욕대로 육신대로 살다가 이런 풍랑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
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
할렐루야. 아멘.
감사합니다.
아멘. 하나님 영광.